안녕하세요, 당진아재입니다. 오늘 우리 카페 회원이, 우리 전동킥보드 다이 카페, 당진아재 카페 회원이 전기자전거 앞쪽에 모다를 단다고 연락이 왔습니다. 근데 모다 사이즈하고 검토해야 될 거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일단은 제일 싸구려가 모다를 어떤 걸 달지 선택해야 됩니다. 24V에 250W, 24V에 350W, 24V에 500W 있는데 쓰레기고, 그 다음에 36V에 250W, 36V에 350W, 36V에 500W 이렇게 있어요. 보통 시중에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수록 있잖아요. 올라갈수록 급이 높아요. 근데 36V를 하는 이유는 일단 배터리가 36V가 많고, 요런 게 모다값에 좀 편차는 있겠지만, 단가 편차는 있겠지만 그래도 요런 거 넣어주고, 36V 배터리가 시중에 많기 때문에 가격이 싸요. 48V. 근데 약간 그냥 평타입니다. 평타. 이거는 저타, 평타. 뭐 평지는 그래도 탈 수 있습니다. 36V도 언덕은 못 타고요. 그냥 평지 정도는 350W나 500W 넘어가면 사건하게 탑니다. 그러나 조금 더 하이 클래스로 타고 싶다, 그 와중에 그럼 36V가 아니고 48V로 하죠. 48V는 배터리 가격이 36V보다 조금 더 나가긴 나가는데 텐션이 더 좋아요. 텐션이 더 좋기 때문에, 볼트 텐션이 높기 때문에, 전압이 높기 때문에 48V는 보통 500W 정도는 넣어줘야 됩니다. 350W, 250W 넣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, 500이나 1500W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. 보통 500이나 1500W. 근데 이제 내가 48V 좀 텐션 좋고 과하게 타지 않겠다 그러면, 좀 여유가 있다 그러면 48V 500W 가시는 게 낫고, 내가 조금 과하게 타고 싶다 그러면, 빠르게 타고 싶다 그러면 1500W 가시면 좋은데 좀 위험하죠, 약간. 그래서 평지 정도에서 요 정도 48V 500W 정도 하시는 게 낫고, 조금 욕심내면 살짝 언덕이 많은 동네다 그러면 1500W 하셔도 되는데, 언덕이 많다 그러면 분명히 앞뒤 자전거의 앞뒤에 모다가 있어야 언덕을 시원하게 칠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앞쪽에 모다가 없으면 뒤쪽 바퀴가 구르는 상태에서 자기가 페달을 좀 밟아줘야 돼요. 페달이 모다 하나를 하는 거죠. 언덕 올라오면 모다가 두 개가 있든지, 아니면 모다 한 개나 내 발을 이용하든지 해서 언덕을 쳐야 된다. 모다 한 개로는 언덕을 올라가기 힘들다 하는, 평지에서는 잘 올라간다, 잘 돌아다닌다. 근데 아까 말한 36V대를 하겠냐 48V대를 하겠냐, 이런 걸 선택을 해야 된다. 여유에 따라 48V로 하면 배터리 가격이 한 10만원 정도 더 올라가요, 기본 베이스가. 왜냐하면 전압을 한 층 더 올려야 되기 때문에, 말하면 뭐 13셀, 14셀, 10셀 뭐 이런 식으로 가죠. 자, 그 다음에 모다가 일단 선정이 됐다 그러면 이제 타이어하고 휠 림하고 이렇게 통째로 이제 부품들을 검토를 해야 되겠죠. 근데 앞쪽에다가 단다 그랬어요. 방향이 앞쪽에다가 단다 그러면 앞쪽이 기준으로 지켜줘야 될 게 요 폭이 100 정도 나와야 됩니다. 요 정도가 100mm 정도, 10cm 정도는 여유 공간이 있어야 모다가 들어갑니다. 앞쪽 모다가 좀 슬림하기 때문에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고, 이제 디스크 방향이나 이런 캘리퍼 방향을 좀 봐줘야 되고 모다 선정할 때요. 그 다음 타이어는 림폭 있죠. 림폭이 좀 가는 게 있고 긴 게 있어요. 요건 나중에 또 설명해 줄게요. 요것도 있기 때문에 타이어 번호를 보면서 자기가 내 림폭이 지금 얇은 건가 아니면 조금 더 두꺼운 건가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. 타이어 번호를 보시면 돼요. 자, 그거는 이제 뒤에 이제 영상에다가 얘기를 해드리겠고, 일단 우리 카페 회원이 앞쪽에다 모다를 단대. 모다를 단대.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거는 연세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배터리 가격이 좀 착하게 하려고 하면 36V에 500W 정도 집어넣으시면 괜찮다. 그래서 36V 500W고, 몇 인치시냐 물어보니까 27.5인치시래. 27.5인치. 27.5인치, 27.5인치 랍니다. 그래서 36V에 500W 달아주고, 배터리 뭐 착하게 36V짜리 시중에 그 착한 가격에 구해서 멀리 주행을 안 한대요. 그래서 조금 타고 뒤쪽이 기어가 많아서 그냥 앞쪽에다 그냥 가볍게 타고 다니고 싶대요. 그렇게 해서 보면 이 가격이 얼마느냐, 가격은 뭐 20만원대, 20 한 아까 500W 20 한 4만원 정도, 24만원 정도에 배송비 국제배송 2만원이거든요. 2만원 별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24만원 정도, 24만원에. 그리고 바퀴는 왜 배송비를 별도로 하냐면 20인치는 바퀴가 작아요. 그래서 이 휠이 있잖아요. 휠. 예, 휠이 20인치는 이렇게 작아요. 그래서 배송비가 조금 덜 나와요. 그 배송비는 추후에 청구합니다. 그냥 저희가 사진을 보내주고. 27인치라 아주 큰 거는 바퀴가 되게 크겠죠. 그럼 이게 배송비가 달라요. 이게 이거 작은 거 한 박스 오는 거하고 큰 거 한 박스 오는 거하고 배송비가 부피비가 다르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도 한 1,000몇천 원 차이 나는데 그거는 따로 청구해서 나오는 만큼 제가 저 후불로 얘기 드립니다. 한 2만원 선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와리가리로. 자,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바퀴 림, 우리가 이제 바퀴 27.5인치라고 정해졌고, 그 다음에 36V에 500W 정도 넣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, 일단은 36V 배터리를 쓰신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, 이제 전부 다 이제 부속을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. 그래서 부속을 한번 알아본 거를 가져갔어요. 좀 더 추후에 검토해야 될 거부터 빠르게 진행합니다. 우리가 이 폭이 있잖아요. 얇은 게 있고 굵은 게 있다 그랬잖아요. 그죠? 너무 굵은 거 아니고 약간 굵은 게 있어요. 그래서 폭을 봤을 때 자기 타이어가 뭐 1.7에 2, 2로 이렇게 되어 있는 타이어가 만약 박혀 있다 그러면 여기 자전거 대살이죠. 이거 휠 요 폭이 25cm가 나오는 게 P25D, 그 다음 19cm가 나오는 게 P19D. 보통 P19D를 많이 쓰는데 25D도 있는 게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휠림에서 휠림 끝까지 타이어 걸리는 게 19짜리냐 25짜리냐, 이게 휠 폭이 한 5mm 정도 더 굵죠, 넓죠. 그래서 별반 차이는 없지만 여기서 19짜리가 있고 19짜리 폭이 있고 25짜리 폭이 있다. 그래서 자기 타이어 측면에 보시고 내가 700C나 1.75, 2.125 슬 2료 타이어 박힌 타이어면 이걸 쓰시면 되고요. 1.14 타이어 박힌 거는 이쪽 이거 쓰시면 돼요. 그죠? 요러거나 요거 타이어는 이쪽에 요렇게 보시면 돼요. 타이어 사진을 보내주면 림을 맞추겠죠. 그리고 이 아까 말한 휠 포크 여기서 여기까지 보통 100 나옵니다. 규격입니다. 100 나오는데 진짜 빠꼼한 거 있잖아요. 뭐 팻바이크나 이런 거 좀 뭐 다른 진짜 특이한 거 이상한 거 있으면 얘가 좀 넓어요. 그래서 요거는 보통 저런 자전거는 여기 폭이 10cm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10cm 제가 맞춰 드릴 거고요. 이건 우리 아까 다른 회원 거고, 이렇게 해서 요 부품이 갑니다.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27.5인치 맞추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36V에 350W 모다 요거 집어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앞쪽에 이거 프리휠은 뺄 거예요. 요거 빼시고 슬림하게 만들어서 앞쪽 바퀴용으로 들어갈 거고, 요 림 폭은 아까 19짜리 있고 25짜리 있었잖아요. 그 타이어 번호 보내달라, 사진을 보내달라 그래서 확인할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지금 하면 전륜 27.5인치 36V에 350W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쵸? 이렇게 전륜, 그죠? 전륜 모터 키트. 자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우리 회원께 만들어지면 나중에 사진 한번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진아재였습니다.